자, 가볼게요. 오늘은 그냥 치유 명상 해볼게요. <laughs> 오늘 너무 피곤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조금 더 홀가분하게 내가 눈을 뜰 거야. 더 충만한 모습. 그런 거를 이렇게 떠올려 보시고 그런 의도를 갖는 순간 우리 뇌가요, 우리 머릿속의 뇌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일을 하거든요. 내가 활동하는 게 우리 정신 상태잖아요. 가볼게요. 또 빛으로 우리가 한번 정화시켜 볼게요. 척추 이렇게 물기둥 떠올리시고 척추를 에너지 통로다. 우주와 내가 연결되는 통로가 척추. 그리고 코로 들어가는 공기를 한번 느껴보세요. 코 속으로는 반드시 느껴지죠? 그 공기가 가슴으로 내려가는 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가슴까지도 느껴져요. 가슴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내 몸이 반응한다는 거는 몸 전체가 내가 살아있음에 반응해줘요. 자, 어깨도 부드럽게, 가슴도 이렇게 열어주시고 내 다리, 엉덩이, 발 탁 내 여기 지금 내가 앉은 방에 여기 땅에다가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 위에 얹은 손이 점점 무거워지도록 허용해 주세요. 믿는 거예요, 내가. 가능하면 보다 많은 편안함, 조금 더 많은 이완함을 내 몸에다가 가져다 주는 거예요. 얼굴 근육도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이완해 보세요. 눈 근육도, 코도, 목도 말랑말랑해진다. 숨을 깊이 밝은 빛을 들이마셔서 아랫배까지 쭉 넣어주시고 가슴으로 목으로 천천히 입으로 후 들어가는 숨보다 나가는 숨이 조금 더 길게 내쉬면은 좀 더 편안해지세요. 하지만 속도와 리듬은 언제나 나의 속도에 맞춰서 깊고 느리게 숨 쉰다라는 느낌으로요. 처음에 3번 정도는 나의 몸을 이완하기 위해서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요.
이랬을 때 신경계가 바뀌거든요. 어우, 좀 쉬어보자 라는 모드로. 호흡의 끝에 다다르면 다시 자연스럽게 나의 숨이 들어가고 나가도록, 자연스럽게 나의 호흡이 흐를 수 있도록 나의 호흡을 읽어보세요. 나의 호흡을 느껴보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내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를 밝은 빛이라고 상상할게요. 밝은 빛들이 나의 몸으로 들어가는 상상. 나의 몸의 세포 차원으로, 세포마다 밝은 빛들이 차오르는 내 몸의 세포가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좀 작고 투명거리고 이렇게 막 동글동글하기도 하고 어떤 모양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세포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 세포들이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빛을 쫙 보내주면 어떻게 차오를지 떠올려 보세요. 내 몸을요, 이렇게 떠올려 보세요. 엉덩이, 골반뼈가 이렇게 중심을 탁 잡아주고 그 위에 내 척추가 쭉 기둥처럼 이렇게 서 있고 그 견고한 구조 안에 내 장기들이 이렇게 안에 막 있고 그 바깥으로는 핏줄, 혈관도 막 지나가고 이 모든 것들이요, 이 작고 투명한 작은 세포들이 다 이뤄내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 세포마다 생명의 정보 체계인 DNA가 들어있겠죠. 내 뼈에다가 빛을 채워줘야지 라고 한번 의도를 가져보세요. 나의 어깨뼈에서부터 팔로 내려가는 이 뼈 마디 마디마다 밝은 호흡으로 채워주세요. 내 팔에 세포 세포마다 이 밝은 호흡이 스며들 거야 라고 떠올리시는 거예요. 가운데 뼈를 이렇게 떠올려 보세요. 위장, 명치, 여기 있는 뼈, 가슴뼈, 갈비뼈, 여기다가 밝은 빛을 넣어주는 거예요. 내가 호흡으로 밝은 빛을 이렇게 불어넣어주면은 얘들이 어떻게 들어갈까 상상하는 거예요. 손가락 끝까지 밝은 빛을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뒷목 떠올려주세요. 뒷목. 척추하고 어깨뼈가 딱 만나는 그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나의 빛을 넣어주세요. 우리의 뼈도 세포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에요. 한없이 부드러운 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이 뼈예요. 뼈. 이 뻐근한 뼈, 근육 이런 부분들을요, 다 빛으로, 호흡으로 채워주세요. 거기서 머리까지 쭉 올라갈게요. 호흡이 올라갈 때는 나의 가슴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어져요. 입으로 후 내쉬어주세요. 탁기를. 자, 정수리 끝까지 빛을 보낸다. 내 빛이 이렇게 아름다운 물결로 이동한다 라고 상상해 주시고 다시 얼굴 앞으로 내려오세요. 이마, 여기 눈, 코, 코도 여기 안쪽 끝까지 깊은 곳까지, 턱, 입 안도 깊은 곳 있죠? 여기까지 전부 다 넣어주세요. 마치 밝게 빛나는 다이아몬드 빛이요. 이렇게 물결처럼 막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려주세요. 자, 다시 호흡해 보시고요. 목을 타고 가슴으로 내려가서 가슴에서 밝게 빛나는 빛의 공을 만들어주세요. 나만의 방식으로 이 빛의 공이 회전하면서 밝게 빛난다. 아이언맨이야 나는. 떠올려 보세요. 말랑말랑 밝게 빛나는 어떤 풍선 같은 거 있죠? 젤로같이. 그런 밀도로 이렇게 충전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밝은 빛을 나의 가슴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내 가슴뼈들이 투명하게 변한다 느껴보세요. 거기에 붙어있는 낮은 탁기들, 나의 아픔, 나의 감정들 전부 다 먼지 털리듯이 위로 올라와서 수증기처럼 사라진다.
우리의 DNA를 바꾸는 거는 상상의 힘으로밖에 안 돼요. 상상이요, 정말 강력한 창조의 힘이거든요. 네, 여기 갈비뼈가 투명해지는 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밝게 빛나는 뼈 같은 걸로 이렇게. 거기다가 밝은 빛을 호흡으로 계속 넣어주세요. 에너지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의 호흡을 조금만 더 깊게, 빛이 들어간다라는 느낌으로 나의 온몸에 도움이 되지 않는 탁기들이 둥둥둥둥 떠오르는 상상. 내가 빛의 호흡을 더 밀어 넣어주면 얘들이 빛에 밀려서 훅, 훅 나온다라는 그런 모습들을 상상해 주세요. 내 의도에 따라서 내 몸에 있는 탁기들이 내 몸 밖으로 밀려 나온다라는 상상. 탁기가 나올 때는요, 피부를 통해서도 나오고 나의 경락을 통해서도 나오고요, 머리카락을 통해서도 나오고 정수리 이쪽으로도 많이 나오고 그래요. 내가 청소기로 빨아들인다라고 상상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호흡하셔서 밝은 빛을 나의 가슴에서 만든 다음에 아래로 내려갈게요. 나의 골반뼈 채워주시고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가락 끝까지 골고루 밝은 빛을 채워주세요. 이럴 때 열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 조금 몸이 아픈 분들도 있어요. 에너지가 돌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이구. 어깨뼈 있죠? 어깨뼈를 조금 많이 여기다가 호흡을 넣어주세요. 여기 날개뼈와 나의 심장을 이렇게 연결해 보세요. 보랏빛 있죠? 밝은 보랏빛 이런 거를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금빛 같은 보랏빛? 밝게 빛나는 그런 빛을 상상하셔서 숨으로 불어 넣어준다라고. 안 느껴져도 효과는 똑같아요. 몸의 감각을 이렇게 잘 느끼시는 분들은 느낄 수 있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의 척추뼈가 묵직하게 반응하고 있다. 느껴보세요. 자, 이렇게 호흡하실 때 우리 하는 근육 이렇게 조으는 거 하시면은 더 효과가 배가 돼요. 나의 차크라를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잠깐만 멈췄다가 내쉬고 빛들이 막 뼈들로 퍼져나가면서 나의 차크라들이 꽃이 피듯이 막 활성화가 된다라고 떠올려 보세요. 위아래로요, 이렇게 나의 에너지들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면서 막 퍼지는 그런 모습들 있죠. 내 의도에 따라서요, 내가 집중하는 곳에 내 에너지가 바로 가거든요. 우리의 세포들에게 새로운 영혼, 새로운 어떤 정신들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가슴이 에너지 엔진. 호흡으로 이렇게 여기서 빛을 충전해주고요. 이 빛이 가슴에서 엔진이 돌면서 알아서 치유해준다. 나는 호흡으로 빛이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이 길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몸을 이렇게 스캔해 보시고 여기저기 아파라고 하는 곳, 그곳은 내 빛이 잘 흘러가지 못하는 곳이거든요. 나한테 그래서 아프다라고 신호를 보내주는 곳이에요. 거기다가 빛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에너지가 이 뼈와 내 장기, 내 근육 전부 다 스며든다라는 상상이에요. 스며들고 그 다음에는 세포로 상상하셔야 돼요. 투명한 세포들. 그래서 그 장기들이 내가 아픈 그곳이 밝게 빛나는 모습들. 내 안에 그 DNA들이 마치 하나의 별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리는 상상을 좀 해주세요. 빛의 진동을 내가 불어 넣어주면요, 빛들이 탈탈탈탈탈 털려요.
내 마음, 내 정신, 나의 의식이 나에게는 가장 좋은 의사예요. 치유의 호흡을, 건강의 호흡을, 풍요의 호흡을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머리 안으로 좀 넣어줄게요. 머리 안에도 꼼꼼히 이 빛이 좌뇌, 우뇌 할 것 없이 반짝반짝 스며든다라고. 머리 안에 이 세포들이 은하계 별처럼 막 빛난다라고. 이 뉴런들이 전부 다 밝게 빛난다. 좌뇌와 우뇌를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같은 생각과 감정만 느끼지 않도록 모든 뉴런들이 다 교차돼 갖고 빛으로 연결되는 상상을 해보세요. 내 머리 안이 지금 밝게 빛나는, 거기다가 빛을 넣어주세요. 이 빛이 들어갈 때요. 빛이 들어갈 때 막 회전을 하면서 들어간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냥 가는 것보다는 회전하는 힘이 훨씬 더 강하거든요. 이렇게 돌면서 들어간다라는, 내 머리 안에도 눈도 있고 코의 내부 구조, 귀, 목 전부 천천히 상상하시면서 회전하는 밝은 빛을 불어 넣어주세요. 머리카락까지. 그리고 그 빛을 내 목으로 보내주세요. 목 차크라. 평화롭게 모든 사람들과 잘 소통할 수 있고 나의 의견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내 감정, 내가 가진 진실 전부 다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내 목이 점점 열리면서 에너지가 커지는 거 느껴보세요.
위쪽 에너지가 아래로 힘차게 쏟아내린다. 나의 척추를 통해서요. 나의 척추가 거대한 빛의 통로이자 큰 구조물 같다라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분노를 하고 이런 에너지도 우리 몸에 똑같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몸이 다치는 이유거든요. 자, 빛의 여기 척추 통로를 통해서 빛을 쫙 채운 다음에요. 우리 1번 차크라까지 쭉 다 전달해 주세요. 그리고 1번, 2번, 3번까지 쭉 연결해 주세요. 세포를 타고 연결되고 여기를 흐르는 빛의 채널들, 이것들이 다 연결되고 빛이 막 커지면서 나의 치유의 힘이 막 증폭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런 순간에 내가 새로운 존재 상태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순간순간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내 몸의 세포의 프로그램을 다시 만드는 거예요. 나의 의식, 그리고 이 물질이 탁 연결될 때 이 엄청난 힘, 행복, 충만함 느껴보세요. 나의 뇌와 내 몸속에 이렇게 많이 갇혀있는 그 기억들, 감정들이 새로운 감정으로 대체돼요. 내가 내 세포 이 환경을 바꿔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바라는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사는 그 기분, 감정이 어떤 건지, 그 느낌이 어떤 건지 나의 몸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건강한 내 모습, 풍요로운 내 모습, 그런 것들을 딱 떠올리시고 느껴보세요. 내가 내 삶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작가잖아요. 내가 스토리텔러잖아요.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이 드라마에 갇혀서 질질질질 끌려간다는 느낌을 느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아, 근데 이런 일이 나한테 왜 일어났지? 자꾸 내 삶이 왜 이렇게 되지? 라고 느끼지만 사실은 내 삶은 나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내가 대본을 짜고요. 내가 장면을 연출하고 내가 줄거리 전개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 현실을 바꾸고 내 인생 대본을 내가 다시 쓰고 새로운 스토리를 만드는 힘이 나에게 있잖아요. 다 내 안에 있잖아요. 거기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잠재력이 있잖아요. 이런 시간으로 그 힘을 우리가 발휘할 때죠. 내 마음가짐, 나의 의도, 신념 전부 다. 내가 가진 상황과 환경 바꿀 수 있다고 내가 믿어야 되는 거잖아요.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이 모든 과학적인 근거가 뒷받침해 주잖아요. 나의 뇌가, 나의 머리 안이 나를 다시 새로운 사람이라고 연결해주고 적응을 해주고 내가 바라는 그 소망과 딱 일치하는 어떤 신경회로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이 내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나는 내 삶의 이야기의 주인공, 내가 만들어가는 감독, 내가 스토리텔러, 작가, 전부 다. 이거를 바꿀 이 힘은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온 권리예요. 권리, 본성의 힘. 크게 꿈꾸고요. 나의 비전을 믿으시고, 나의 생각, 의도, 내가 가진 믿음의 힘을 허용해 주세요. 다음 내 삶의 챕터를 어떻게 쓰실지 딱 목적을 가지고요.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마음을 갖고 내 삶을 다시 써내려가는 거예요.
내 생각이 반영하는 걸 우리 삶에 다 끌고 오잖아요. 부정적인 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그런 사람들을 다 끌어오고, 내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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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집중하면 더 많은 병을 가지고 오고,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모든 게 내 삶의 새로운 장이 되고 현실이 돼요. 풍요로움을 느끼시고 정직함을 느끼시고 어떤 선을 이렇게 포용해 주세요. 우리 삶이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는 신성한 어떤 행복의 열매를 우리가 거두는 거예요. 신성한 능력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불가능하지 않잖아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 그렇게 되잖아요. 이런 순간에요, 우리 내적인 어떤 잠재력이 탁 밖으로 나와 흐르잖아요. 그럼 이 에너지가 어떤 거냐면요, 기쁨, 사랑, 축복, 높은 차원의 감정들과 우리가 공명하기 시작하잖아요. 이 힘은요, 우주, 은하계, 우주의 행성들, 배열, 전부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우주의 에너지가 나랑 연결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 몸 안의 세포들이요, 내 빛을 흡수해주고 치유해주고 나의 아픔을 어루만져주고 그러고 있어요. 내가 허용하면 허용하는 그때까지 내 응어리들이 다 풀어져요. 이 모든 것에 감사함을 진심으로 느끼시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마지막은 나와 나의 근원의 그 존재에게 감사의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우리 모두 안에 이 진짜 신성, divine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연결하는 그 느낌을 회복하기만 하면 돼요. 안 되지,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라는 그런 생각이 저진동의 에너지거든요. 내 에고의 습관들. 이렇게 우리가 명상을 하고 나면 내 에너지, 내 기운이라고 하죠. 그게 딱 달라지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그라운딩 해주세요. 나의 몸의 에너지가 지구의 뿌리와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 치유되고 정화되어서 다시 나의 심장까지 쭉 올라온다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